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저 뭐냐, 얼마 전에, 아니, 얼마 전이래. 토요일 날, 콘티넨탈 앞뒤 타이어 사러 오신 사장님, BMW 사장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요. BMW 동호회에다가 나름 또 홍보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나름 또 전화도 많이 오고 그래서 감사합니다. 요즘같이 장사 안 될 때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, 굿이어 타이어, EfficientGrip, MO Experience인가 뭔가 아무튼 그거 벤츠 순정에 껴서 나오는 275, 40, 19 하나, 둘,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오늘 굉장히 끝내줘요. 275 그리고 4019 같은 경우는 또 구하기 힘들잖아요. 또 근데 오늘 또 좋은 거 이렇게 물건 가지고 나왔습니다. 거래처 사장님이 또 제가 애타게 요거 찾는다 그랬더니 또 바로 전화 주셨더라고요. 타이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EfficientGrip 같은 경우는 저희 뭐냐 tread wear가 굉장히 낮은데 요 정도면은 뭐 80% 이상 90% 근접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굿이어 타이어 이고요. 신발 있죠. 독일산이에요. 요거 독일에서 만들어졌고 EfficientGrip MOA Expansion 돼 있고 런플랫 타이어 275 40 19입니다. 그 다음에 연도수 보시게 되면은 21년 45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 <clears throat> 자, 이 친구도 똑같이 21년 45번째 주 동일입니다. 요즘에 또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. 뭐 인터넷이나 뭐 저기에 보면은 런플랫 뭐 안 좋다 그러는데 런플랫 당연히 좋습니다. 뭐 승차감을 뭐 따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미 이 차에 들어갈 만한 차들, 차종들은 다 승차감 세팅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승차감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다 독일 차들 다 이거 세팅돼서 나오고 있는데 뭐 독일 차들 뭐 그러면 승차감 다 거지 같고 그래서 다 빼지 않잖아요. 다 좋은 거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 요거 개당 7만원 해서 두 개 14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뭐 한 대만 있으면 항상 30만원 팔고 있는데 두 개니까 두 개 14만원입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